네, 지금부터 일 위 이준우 프로, 올라온 이준우 프로와 어, 김고운 프로의 마지막 챔피언 결정전이 시작됩니다. 자, 왼쪽에 이준우 프로, 우측에 김고운 프로입니다.
네.
자, 김고운 프로.
드디어 지금 왼손과 오른손에 지금 결승 격돌이 일어났습니다.
네, 김고운 프로 정말 이전 경기 어렵게 어렵게 올라왔는데요.
예.
자, 반면에 이준우 프로 어, 아침부터 지금까지 좀 오랜 시간 기다렸습니다. 아, 그 부분이 어, 경기에 영향을 끼칠 수도 있겠지만 일단 왼손입니다.
맞습니다.
네, 왼쪽은 깨끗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오히려 이준우 프로에게 이득이 될지 오히려 방해가 될지는 경기를 치러봐야 알 것으로 보입니다.
맞습니다.
자, 이준우 프로부터 네, 선투구를 하겠습니다.
자, 이준우 프로는
자,
생애 첫 티비 파이널 이준우 프로.
네, 그쵸.
그렇죠. 이준호 프로.
우레탄 볼.
아, 그렇죠. 우레탄 볼을 사용하고 있죠.
이준호 프로 지금 이 본선 결, 중결 다 좋은 상위 일 등으로, 일 등으로 해서 통과하지 않았나요?
네, 그렇죠. 네, 계속해서 일 등으로만 올라왔습니다.
그렇죠.
네.
예. 그걸 끝까지 지킬 것인지. 자, 우리가 그렇죠.
지금 와이프가 와서 응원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예.
네.
자, 이준우 프로 생애 첫 티비 파이널의 첫 번째 투구입니다.
그렇죠.
이준우 프로 첫 번째 투구는 여덟
얇게.
얇은, 얇은 코스로 지금 여덟 핀을 맞췄습니다.
핀. 네. 우측에 두 핀이 남았습니다. 네.
예.
자, 아까 이제
자, 약간 약하게 pocketing이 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그렇죠.
굉장히, 예, 굉장히 애띤, 애, 좀 애띤 모습이에요.
핀 액션이 살짝 약했죠?
예, 보면.
네.
근데 저는 결혼을 안 한 줄 알았는데 결혼까지 해서, 예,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어, 두 아이를 둔,
네.
맞습니다.
예, 아빠입니다.
가장입니다, 또. 네.
예. 어.
자, 일단 왼쪽에 두 핀.
그렇죠.
지금 이전 두 경기를 봤을 때 정말 이 초반에 이 스페어를 하느냐 안 하느냐가 결국 이 우승자를 가리게 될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렇죠.
네.
자,
우측에 두 핀.
더블 로드.
이준우 프로 스페어 성공.
자, 뛰어갑니다. 그렇죠.
지금 일 프레임 처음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일 프레임, 이 프레임이 굉장히 이준우 프로한테는 중요한 프레임, 프레임이에요.
네. 그렇죠.
예, 안정을 찾을 수 있는, 자기 스윙을, 자기 컨디션을 가지고 갈 수 있는, 최대한 빨리 찾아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티비 파이널 경험이 정말 많은 김고운 프로와 어, 티비 파이널이 처음인 이준우 프로의 마지막 챔피언 결정전인데요. 자, 김고운 프로 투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김형준 프로를 이기고 온 그 기세를 이어갈 것인지.
그렇죠. 예.
자, 김고운!
자, 김고, 김고운
어, 잘 던진 것 같아요.
자, 잘 쳤습니다.
프로.
김고운!
잘 쳤습니다.
아, 두꺼워요.
김고운!
야, 두껍습니다.
아, 약간 두꺼웠는데,
네.
예, 예.
어, 샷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아까보다 오히려 더.
예.
자, 일단 김고운 프로가 돌아오면서 약간 고개를 끄덕이는 거 보니, 어, 김고운 프로도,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어, 이거 좀 느낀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렇죠.
왜냐면 연습 투구를 이준우 프로만 했기 때문에 그 사이에 잠깐의 변화도 있을 수도 있거든요. 네, 아무래도 그 부분을 좀 체크한 것으로 보이고요.
네, 맞습니다.
일단 왼쪽에 한 핀, 무난하게 스페어를 어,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잠깐 쉬는 시간에 본인이 놓친 게 있는지 없는지
네.
자, 스페어 깔끔하게 만들어내죠.
한 번 더 체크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다고 저는 보여져요. 김고운 프로. 전에 게, 어, 전 경기를 한 번 치고 왔기 때문에
맞습니다.
안정은 더 잘 돼 있을 것입니다.
자, 김고운 프로 이 프레임 바로 준비합니다. 자, 메이저 타이틀이 없다고 했던 김고운 프로인데요. 네.
만약에 우승을 하게 되면 총 사 승.
분명히 욕심이 날 것입니다.
통합 사 승인데 메이저가 추가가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자, 김고운. 어, 잘 던진 것 같아요, 김고운.
십일 번 레인에서 김고운 성공!
그렇죠. 자, 스트라이크! 그래요.
야.
지금 이제 고, 김고운 프로는 어, 어느 정도 라인을 좀 찾았습니다. 예, 아까 이 십이 번에 쳤을 때 고개를 끄덕끄덕였던 모습이 정확하게 예, 화답을
맞습니다. 맞아 떨어진 것으로 보이죠? 네.
자, 그렇죠.
하네요. 스트라이크로.
그리고 왼쪽에서 좀 어려웠던 십일 번 레인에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다는 거는 더 의미 있게 받아들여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자, 이준우 프로, 어, 이번 대회 정말 멋진 퍼포먼스를 본선 준결에서 보여줬고요. 마지막 이 한 경기만 잘 치러낸다면 우승컵을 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준우 프로 이 프레임. 이 프레임.
던졌습니다. 이준우, 이준우.
이준우 프로 성공!
자, 스트라이크!
자, 지금 양 선수 모두, 어, 스트라이크로 이 프레임을 시작했고요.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이준우 프로가 삼 프레임에 더블을 만들어낸다면 조금 더 이제 유리한 고지로 올라갈 수 있죠.
자, 자, 역시 결승전다운 그런 긴장감과 실력을 보여주고 있는 두 프로에게
자, 그렇죠. 지금 이번에 김경범 프로가 우레탄을 쓰고, 예, 또 이준우 프로가 또 왼손으로 우레탄을 사용하겠습니다.
네,
아웃사이드를 사용해서.
맞습니다. 네.
네, 지금 이 경기는 최종 챔피언 결정전, 네, 결승전입니다.
아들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 보기 좋네요.
아, 아, 좋습니다.
자, 와이프와 아들이 보고 있는 자리에서 지금 삼 프레임
더, 예. 그렇죠. 더 큰 힘이 날 것 같아요.
더블 도전하고 있고요.
네.
이준우 프로.
자, 이준우, 이준우, 이준우!
아하, 이번엔 왼쪽에 세 핀.
아, 지금 착지 미스가 좀 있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일단
타이밍이 잠깐 흔들렸어요. 예.
십일 번 레인에서, 어, 이준우 프로 조금 힘들어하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하지만 일단 왼쪽에 세 핀, 어, 스페어를 한 후에 기다려 봐야 되겠죠.
자, 스페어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핀미스 없습니다.
왼쪽에 세 핀을 남겨둔 이준우 프로. 신중하죠?
자, poison 나입이죠. 자, 스페어가,
왼쪽에 세 핀.
자, 그렇습니다.
스페어가, 그렇죠. 깔끔하게 됩니다.
안정적으로 스페어 처리를 합니다.
네, 스페어 성공하면서 핀 미스 없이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반면에 이제 김고운 프로가 앞서 나가기 위해서는, 어, 더블을 만들어내야 되겠죠?
그렇죠.
네.
자, 김고운 프로 지금 더블을, 더블로 리드를 하고 갈 것인지.
김고운 프로 일단 일 프레임에서는, 어, 한 핀을 남겼었고요. 자, 과연 조정이 돼서, 어, 더블을 만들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고운 프로 삼 프레임 십이 번 레인.
자, 오른쪽 레인에서 아까 사 번 핀 약간 두꺼웠어요. 하지만
네.
그렇죠.
이제 고개를 끄덕였다.
예.
체크가 완료됐다.
맞습니다.
던졌죠. 오, 잘 던진 것 같아요.
자, 잘, 잘 갑니다.
오, 넘어가네요.
어, 야!
어, 많이 나갔어요.
그렇죠.
네.
아웃사이드로 너무 많이 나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어, 정말 중요한 순간에 삼 프레임에서 스플릿이 났습니다.
자, 이게 스페어가 안 되는 스플릿은 아니지만, 자, 본인이 이제 고개를 끄덕이면서 체크를 했던 그 십이 번 레인이 생각보다 좀 더 미스투가
그렇죠.
그렇죠.
나와서 스플릿이 만들어졌는데, 자,
자, 이게 계속해서 이전 게임에서도 조금 밖으로 내보내면 washout돼서 스플릿이 좀 나는 상황이 생겨버리고, 그걸 좀 타이트하게 치다가 오히려 안쪽 미스를 하는 범하는 경우도 있고요.
맞아요. 네. 두껍게 가죠.
좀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자, 스페어 도전!
스페어를 도전! 스페어!
갑니다!
그렇죠!
아,
아, 정말 중요한 순간에 정말 중요한 스플릿을 어, 성공했습니다.
그렇죠! 자, 김고운.
메이드 성공했습니다.
김고운 의지가 대단합니다.
지금, 그렇죠.
지금
네.
여기서 분위기를 확실히 띄워봅니다.
자, 지금 채팅창도 정말 뜨겁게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요.
예.
그만큼 정말 중요한 스플릿 메이드였고요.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이준우, 김고운 동점입니다.
동점입니다.
네, 동점이에요.
자, 어떻게 보면은 김고운 프로가 저 스플릿을 오픈을 했다고 하면 분위기를 이준우 프로에게 던져주는 경우가
그렇죠.
그렇죠.
되는데, 어, 맞아요.
너무 쉽게 던져주는 경우가 됐는데 만들어냈습니다.
역시 삼 승인가요?
김고운 프로 사 프레임.
자, 김고운.
김고운.
사 프레임 성공!
자, 깔끔하게 스트라이크로 이어갑니다.
지금 재밌는 게 김고운 프로는 왼쪽 레인에서 모두 스트라이크 만들어내고 있고요.
네.
반면에 이준우 프로는 왼쪽 레인에서 스트라이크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과연 이게 어떻게 경기 결과를 만들어낼지 끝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준우 프로 우측에서는 스트라이크 있었죠?
그렇죠.
네.
이준호 프로는 자기 게임을 그대로 풀어 나가면 됩니다.
네.
예.
자, 이렇게
자, 스트라이크 한번 있었던 우측 레인. 사 프레임.
자, 이준호 프로 아까 완벽하게 보여줬던 스트라이크.
사 프레임.
던졌죠?
자,
사 프레임
자, 던졌어요.
던졌습니다.
이준우! 이준우!
그렇죠!
자, 이전과 똑같이 완벽한 스트라이크를 보여줬어요.
아, 이준우.
정말 챔피언 결정전다운 경기가 펼쳐지고 있고요.
예. 맞습니다. 예.
지금
지금 두 선수 다 저 빈틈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예.
하지만 양 선수 스트라이크 만들어내는 레인이 다릅니다.
그렇죠.
네.
근데 저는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이준우 프로가 왼쪽 레인에서 두 번 다 본인 투구 스페어, 아니, 착지 미스였다고요.
네. 아, 그렇군요.
만약에 그게 아니다고 하면
스트라이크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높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고 이야기를 드리는
네.
자,
거거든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지켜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더 신중하게, 더 지금 더 신중한 모습이에요. 예. 십일 번 레인에서.
자, 아직 십일 번 레인에 스트라이크가 없는데요.
이준우! 아, 착지했어요!
볼까요?
착지했어요!
십일 번 레인에서 더블을 만들어내면서
착지했어요!
맞습니다. 지금, 예.
이준우 프로가 좀 더 유리한 고지에 올라갔습니다.
착지했어요.
그렇죠. 착지 미스였던 게 정확한 판단이었네요. 정확한 착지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최민혁 프로가 말씀하신 게 정확하게 맞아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왜냐면 이제 오른손 투구자는 어느 정도 왼쪽 오른쪽에 투구를 계속했기 때문에 편차가 계속 생기는데, 아까 김용광 프로님이 이야기하신 것처럼 왼손은 아무도 안 쳤어요.
네.
그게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 있는데, 이준우 프로가 김고운 프로보다는 약한 게 뭐냐면 타이틀이 없고 우승 경험이 없다 뿐이지 일 등으로 올라온 프로이기 때문에 그 정도의 저력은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네.
자, 김고운 프로 볼을 교체했어요.
자, 김고운 프로. 네, 볼을 교체했고요.
예, 볼을 교체했습니다. 과감하게 교체를 했어요.
십이 번 레인입니다.
자,
김고운 프로!
아, 김고운 브로콜리!
브로콜리!
자, 브루클린으로 더블을 성공합니다.
자,
지금 브루클린이든 일삼 포켓이든 중요하지 않아요. 스트라이크가 나와야 돼요.
야.
야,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브루클린.
자,
정말 게임이 어떻게 또 이렇게 흘러가나요?
네.
지금 이, 이 상황에서 볼을 교체했다는 게 굉장한 큰 결심이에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이건 아무나 결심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김고운 프로의 지금 이 판단이 브루클린 스트라이크가 나왔지만 정확하다고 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아유, 반면에 이준우 프로가 오히려 심적으로 흔들릴 수 있어요.
그럼요.
자, 김고운 프로가 바로 이어서 육 프레임 자신감 있는 십일 번 레인에서 던졌는데요.
자, 던졌어요. 어, 되게 잘 던졌어요.
아, 두꺼워요.
안쪽에.
아, 두꺼워요. 네. 십일 번 레인에서 계속해서 스트라이크 만들어냈던 이준우, 아, 김고운 프로가 어, 이번에 우측에 세 핀을 남겼습니다.
그렇죠. 볼을 지금 오른쪽만 교체를 한 상태고 십일 번은 그대로 가져갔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예.
자, 만약에 여기서 터키까지 만들어냈다면 어, 오히려 이준우 프로가 많이 힘들어할 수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있었는데 일단 우측에 세 핀이 남았습니다.
분위기, 그렇죠. 분위기를 음, 압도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근데 이제 핀이 또 삼육텐 포이즌 아이 좀 어려운 핀이에요, 하필이면.
그렇죠.
절대 쉬운 핀이 아니죠.
네.
그렇죠.
네, 이런 상황에서 삼육텐이라.
자, 김고운. 아.
가봅니다.
하지만 김고운.
김고운은 안 내려왔다.
네.
삼육텐이.
하지만 김고운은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준우 프로. 자, 이준우 프로 중요합니다. 물론 계속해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던 레인에서 터키를 도전하지만 모릅니다.
그렇죠.
네. 끝까지 집중을 해야 되고 자세가 무너지면 안 되죠.
네, 이준우 프로는 본인 착지만 하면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본인도 이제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을.
네, 맞습니다. 지금 이준우 프로 굉장히 게임을 잘 풀어나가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역시 일 위로 올라온 그 저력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일단 여기서 스트라이크 만들어내면 사실상 김고운 프로가 어, 십이 번 레인에선 브루클린 스트라이크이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는 이준우 프로가 이제 또 앞서갈 수 있거든요.
네.
역전할 수 있어요.
자, 이준우!
자, 착지했죠?
이준우
자,
착지했죠?
프로, 이준우 프로!
착지했죠?
잘했습니다. 자, 자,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면서 터키를 지금 게임을 리드해 가고 있습니다.
자, 생애 첫 티비 파이널에서 이렇게 멋진 경기를 펼칠 수 있을까요?
아,
자, 이준우 프로 지금 와이프와 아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정말 멋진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어, 대담합니다. 그렇죠.
던지고 이렇게 딱 지목을 잡더라고요.
네, 퍼포먼스까지 완벽합니다.
대담합니다. 어, 어, 내 친구 이준우.
네, 친구들까지 다 같이 왔죠.
아, 지금 친구도 오시고, 예, 지금 굉장한 많은 응원 부대가 와서 지금 관중석을 메워서 응원을 하고 있어요.
자, 지금 이번 대회를 기점으로 많은 볼링 팬분들께 어, 본인의 이름을 알리고 있는 이준우 프로인데요.
그렇죠.
자, 과연 칠 프레임 포베가를 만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착지가 중요하다고 아까 얘기했듯이
자, 던졌죠?
딱지
착지됐습니다.
착지했어요?
됐어요. 됐어요!
착지했어요!
중요한 건 찬스예요.
중요합니다. 자, 네 개의 스트라이크로.
이준우 프로는 지금 표정이 여유로워요.
여유로워요.
네.
그렇죠. 지금 김고운 프로를 압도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분위기를.
자, 이렇게 되면 김고운 프로는 어, 브루클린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면서 흐름을 다시 가져왔지만 다시 쫓아가야 되는 입장이 됐습니다.
예, 김고운 프로.
맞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김고운 프로 그냥 우승 타이틀리스트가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김고운 프로 이전에는 브루클린 존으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는데요.
그렇죠. 자, 볼을
자, 과연 만들어낼까요?
자, 지금 또 볼을 교체를 했어요. 또 다른 볼로 교체를 했습니다.
아, 그러네요. 네.
자, 한번 지켜볼, 지켜보십시오.
김고운 프로, 김고운 프로!
김! 아, 좀
아하!
짧게.
모자라요. 아,
조금 약하게 pocketing이 되면서 왼쪽에 한 핀, 한 핀이 남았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어, 지금 칠 프레임까지는, 어, 이준우 프로가 확실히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예, 지금 이제 후반으로 접어든 상태입니다.
네.
김고운 프로는 이제 더 이상, 어, 뒤로 갈,
물러날 데가 없죠.
네, 그렇죠.
물러날 곳이 없습니다.
네.
이제는.
김고운 프로 일단 스페어를 한 후에 마지막 남은 세 프레임을 무조건 스트라이킹 아웃을 한 후에 승부를 봐야 되겠죠.
자, 스페어 합니다.
네, 스페어 했습니다.
예.
자, 김고운 프로 정말 어려운 스플릿도 스페어하고 또 어려운 상황에서 브루클린 존으로 더블을 만들어내면서 일단 기회를 계속해서 만들어 가고 있었는데요.
그렇죠.
지금 이준우 프로가 어, 정말 four bagger를 만들면서 너무 앞서가 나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일단 김고운 프로에게는 무조건적인 스트라이크가 필요합니다. 팔 프레임.
김고운 프로는 이제 승부수를 던졌어요.
네, 그렇죠.
예, 볼을 교체를 하고 또 십일 레인에서도 볼을 또 교체했은 겁니다. 지금 교체한 볼로 양쪽을 치고 있어요.
그렇죠.
자, 그 승부가 어떻게 될 것인지. 자,
김고운 프로. 아하.
아, 지금 앵글 너무 없이 던졌죠?
또, 예, 지금 두껍게 지금, 예, 사 번 핀이 남았습니다.
네. 자, 왼쪽에 한 핀을 남겼고요. 네. 자, 이렇게 되면, 어, 확실히 지금까지는 이제 김고운 프로가, 어, 많이 뒤처지고 있고요.
예.
네, 볼도 많이 교체하면서, 네, 최대한 이제 본인의 라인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럴수록 이제 이준우 프로한테는 더 유리한 게 상대방이 저렇게 공을 교체한다는 건 라인이 없다라는 거고, 절박,
그렇죠.
그렇죠.
절박한 게 눈에 보이면은 이준우 프로는 당연히 심리적으로 내가 더 여유로운데 나는 내 것만 하면 되겠다라는 식으로 치면 돼요.
그렇죠.
네.
예, 지금 이준우 프로는 자기 거 그대로 이 경기만 풀어나가면, 예.
그렇죠. 더도 말고 더도 말고 지금까지 했던 그대로만.
그렇죠.
네.
이제 큰 실수만 하지 않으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예, 아까 우리 최민혁 프로가 얘기한 것처럼 착지만, 예, 착지만 잘 되면 모든 게 다 스트라이크로 연결이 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아, 또 그런 부분을 바로 놓치지 않고 최민혁 프로가 찝어주셨는데 정말 그 말씀대로 이제 최민혁 프로 말씀대로 착지가 되는 순간 모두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예. 칠.
네, 착지가 돼야 돼요.
네.
볼링은.
자, 볼링의 착지가의 중요성. 자, 이준우 프로 지금 팔 프레임. 현재까지는 포배가
자.
과연 다섯 개 연속 스트라이크
자, 착지됐어요.
자.
만들어낼지 이준우 프로!
착지됐어요. 던지고 알잖아요.
자! 자!
던지고.
다섯 개 연속 스트라이크 만들어내는 이준우 프로입니다.
그렇죠. 이런 얇게 스트라이크 존으로 스트라이크를 다섯 개를 만들어냅니다.
자, 본인이 던지고 나서 세레머니 딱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정말 대단합니다.
자, 대단합니다.
예. 지금 여기에서 보더라도 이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우리가 착지하는 릴리즈를 계속 유지하는 게 왜 중요하냐. 이 포인트에서 한번 그걸 짚고 넘어가 보시죠.
자,
예. 착지를 함으로써 팔로우 스루 스윙 자체가 완벽하게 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릴리즈 착지가 중요한 거예요.
이 릴리즈 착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어, 이준우 프로가 대회를 통해서 오히려 팬들께 보여주고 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맞습니다.
자, 이준우 프로.
자, 이준우 프로가 세기를 바꿀 것인지.
네.
아,
네,
자, 아주
착지했어요.
착지됐죠?
좋아요.
네, 좋아요.
아, 그쵸.
네, 그래도 사실상 점수 차이가 좀 많이 나고 있고요.
많이 납니다.
예, 맞습니다.
네. 자, 이준우 프로도 사실상 한 핀을 남겼지만 표정에 여유가 있죠.
네.
네. 자, 생애 첫 티비 파이널에서 정말 이렇게 침착하게 경기를 또 운영한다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도, 그렇죠. 예. 이준호 프로 스페어 처리를, 예, 해야죠.
일단 해야죠. 네. 네.
그러면 거의 뭐 팔 부, 구 부 능선이 넘어가는 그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마지막까지 집중을 해야 됩니다. 여기는 티비 파이널입니다. 이준우 프로. 우측에 한 핀. 네, 스페어 성공.
자, 깔끔하게 스페어를 합니다.
자, 스페어를 안정적으로 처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이 김고운 프로는 물러날 것이 없기 때문에, 예, 어떻게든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서 압박을 해야 됩니다.
네.
자, nine ten 파운데이션 플레이.
그렇죠. 자, 김고운 프로. 충분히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낼 수 있는 프로입니다. 자, 구 프레임. 김, 김고운 프로.
자,
볼까요? 김고운 프로!
김고운? 김고운!
아하!
김고운 프로 마지막
마지막이었는데.
확실히 이 투구 레인을 본인도 이제 좀 완전히 바꿔서
파운데이션 프레임인데, 그렇죠.
맞아요.
앵글을 좀 좁히고 좀 공, 공략을 좀 한 것 같은데, 아, 십 번 핀이 빠지지 않네요.
그렇죠.
네.
자, 이렇게 되면은,
또 저것 또한 김고운 프로기 때문에 도전할 수 있는 그런, 네, 전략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네.
일단은, 예, 변화에 어떠한 대처를 보여줬어요.
정말 대단합니다. 그래도. 네, 그렇죠.
예.
자, 이렇게 되면은 게임이
나, 그렇죠.
네, 끝났죠.
끝났고요.
네.
예, 끝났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또 이제 김고운 프로
그럼요.
최선을 다했습니다.
예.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럼요. 김고운 프로가 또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또 우리 시청자분들과 팬분들께 또 멋진 모습 보여드려야죠.
네.
십사. 아니, 뭐, 이제 거의 뭐, 거터거터가 나오지 않는 이상, 이준우 프로가,
네.
그렇죠.
그렇죠.
거터거터가 나, 완쌍거터가 나와도 이백구 점인데, 이제 처음에 카운터 미스가 아예 없는 이상, 뭐, 뭐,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
맞습니다.
그렇죠.
예.
하지만 김고운 프로 마지막까지 볼 교체와, 어, 여러 가지 이제 액션에 변화를 주면서, 어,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맞아요. 또 김형준 프로를 이기고 올라올 때도 그 집중력은
그렇죠.
네.
그럼요.
어, 박수 받을 만 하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지금까지도 저렇게 집중해갖고 이준우 프로를 압박해주는 것도 멋진 경기가 나오는 것도 이준우 프로도 그렇죠.
지금, 예. 이렇게 보면 지금 오른손이 지금 두 경기를 했지 않습니까?
네.
지금 오른쪽에 지금 변화가 조금씩 조금씩 생기는데 그 변화가 굉장히 어렵게 지금 다가왔어요.
예.
김고운 프로에게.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볼의 교체에도, 교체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죠.
그 캐리를 이, 네, 이겨내지 못하고 있어요. 네.
지금, 예, 그 변화에 벽이 부딪혔네요.
맞습니다.
예.
하지만 마지막까지 또 이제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네, 멋진 모습을 보여주려고, 네, 김고운 프로 마지막 투구까지 집중하는 모습, 아, 정말 멋집니다.
아, 기, 김고운 프로.
네.
그렇죠.
그럼요. 프로다운.
네.
아쉽지만, 그래도, 예.
김고운 프로. 네, 마지막 투구.
자,
그렇죠.
아하, 마지막 투구.
자,
그래도 스트라이크로 유종의 미를
그렇죠.
좋아요.
거뒀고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김고운 프로 멋지게 경기를 마무리 지어줬습니다.
멋집니다. 자, 여러분들도 김고운 프로에게 마지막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고요.
자, 그렇죠. 예.
자, 이제 이준우 프로, 어, 이번, 네, 새로운 챔피언이죠.
새로운, 그렇죠.
네.
챔피언이죠.
이번 개막전의 챔피언, 이준우 프로.
새로운 챔피언이 나옵니다.
제가 이제 보다 보니까, 준비를 하다가 보니까 재밌는 건 작년 개막전 우승자가 이성일 프로였거든요.
네. 아, 그런가요?
네.
이십오 기.
그렇죠.
네.
이번 이준우 프로도 이십오
이십오
이십오 기.
기.
그렇죠.
그렇죠.
박근우 프로도 이십오 기.
아, 이십오 기가 정말 강력하네요.
아하. 뭐 강력한 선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도 이십오 기.
아하.
아, 진호 프로도.
<laughs>
중요한 게 그게 중요했네요.
이거 얘기하고, 아, 우리 동기들이 잘한다.
네.
예! 스트라이크 이주, 이준호 프로가 또 화답을 합니다.
자, 이제, 네, 이제 이준우 프로의 와이프 표정이 좀 이제 밝아졌습니다.
완벽해요. 예.
그럼요.
네, 초반에 좀 긴장된 모습이 보였었는데, 네.
아, 지금 이렇게 보면 지금 이준호 프로가 처음부터 지금까지 표정도 똑같고 정말 안정적이에요.
음.
맞습니다.
아,
근데 표정은 똑같은데 사실 이제 마음속은 모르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얼마나 떨렸을지
예.
한번
궁금하기도 하고요.
굉장한 포커페이스예요.
네, 그렇죠.
예.
완벽히 마지막 투구가 될 때 한번 표정이 변하는지 한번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렇죠.
좋습니다.
자, 지금 이제
이왕이면 스트라이킹 아웃으로 끝났으면 좋겠어요. 네.
네, 멋있게.
자,
네. 아하, 핀
자,
팔 번 핀
남았고요.
<laughs> 들렸나요?
자, 그러면 이제 한 핀 남긴 상태에서, 자, 챔피언샷. 네.
챔피언샷입니다.
이번 이공이삼 엠케이에이치씨컵, 어, 올해 개막전이죠.
자,
그렇죠.
개막전의 챔피언 이준우 프로의 챔피언샷입니다.
네.
여러분들도 모두 채팅으로 챔피언샷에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이모티콘 부탁드립니다.
자, 새로운 챔피언이 탄생했습니다.
새로운 챔피언 이준우 프로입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안 변해요, 얼굴이.
네.
자, 완벽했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뭐 이준우 프로 뭐 일단 이따가 뭐 인터뷰하면서 여러 가지 뭐 물어보지, 물어보겠지만, 어, 프로님들도 개인적으로 좀 궁금하신 게 있으면, 어, 말씀해 주시면 물어보겠습니다.
네.
네.